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십자가의 복음은 부끄러움인가 영광인가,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십자가의 복음은 영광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세상 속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참 부끄러워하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라는 거대하고 이 화려한 도시, 지성과 권력과 최대의 문화, 문명, 온갖 것들이 지배하는 그 세상을 향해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렇게 선포합니다. 단순히 수치심이 없다는 뜻을 넘어서서 복음만이 인간을 구원하는 유일한 하나님의 능력임을 확신하는 적극적인 자랑입니다. 세상은 그 당시에 천하를 호령하는 그 권력, 그 어떤 또 명예, 헬라에서 그들이 수입한 이 철학, 뛰어난 철학이거든요. 그러니까 인간 최고의 지성, 최고의 권력, 최고의 문명, 과학이고 그 당시에 여러 영토를 다 점령하고 온갖 것들이 막 풍부한, 그래서 인간의 교만함과 자만심이 하늘을 찌를 듯이 되어 있는 그 로마를 향해서 이 복음은 사실은 작은 한쪽의 모기 소리만 했을지도 모릅니다. 맨 처음에는. 그러나 그것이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시면서 각처로 퍼져나가고 순교자들도 생기고 온갖 핍박과 이상한 소문 속에서 오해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인간을 구원하는 길은 이 십자가의 길, 이 복음밖에 없다. 이거를 바울은 확신했기 때문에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 당시에 지금도 그렇지만 하나님, 십자가 이런 걸 이제 조롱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당당해야 되는 거죠. 현대사회는 복음을 옛날 2000년 전 그 고리타분한 이야기 아닌가, 또 지성적이지 못한 것으로 피를 흘리고 이렇게 요즘 얼마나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하고 아주 안락하고 눈에 참 보기에도 좋고 모든 것이 냄새도 좋고 이래야 되는데 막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 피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직장이나 학교나 사회적인 모임에서 내가 예수 믿는다, 십자가의 도를 믿는다, 이런 것을 밝히는데 신앙이 부족한 사람들은 얼마나 그거를 꺼립니까? 그리스도인이 뭐 자기 혼자 당당하게 그렇게 살아가면 되지 또 뭘 그렇게 연약하게 의지해야 되는가? 그것도 하필이면 십자가, 피 흘리는 복음 뭐 이런 걸 받아들이고 살아가는가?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복음의 이 가치를 지키는 일을 우리가 은연중에 부끄러워하거나 숨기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많은데, 복음의 가치를 정말 깨닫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도 누구 앞에서도 사도 바울과 같이 당당하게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이 복음을 자랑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자랑하는 진짜 이유는 무엇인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가 단지 마음이 편해서 또는 내가 복을 많이 받아서 이런 주관적인 유익에 머물러 있지 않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해야 마음이 편하다라든가 또는 내가 예수 믿고 복 많이 받았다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처럼 죄인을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과 의라는 복음의 본질적인 가치 때문에 감격하며 살아가야 되겠다는 겁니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 죄인을 이 복음을 믿어 구원받고 천국으로 옮겨지는 이런 능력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모든 것을 다 동원해도 죄인을 의롭다 할 수 있는 사상도 철학도 돈도 명예도 권력도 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울은 특별히 죄인 중에 괴수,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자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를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해주실 뿐만 아니라 사도로 부르셔서 이 복음을 증거하고 자랑하는 자로 세우셨으니 얼마나 그 하나님의 능력과 그 의롭다 하시는 능력을 이렇게 감격스럽게 자랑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다른 고린도전서 1장 같은 데 보시면 십자가에 거치는 것이라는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까? 십자가는 사람들에게 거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 자기 의에 사로잡혀서 다 마음속에 이 자부심과 교만함이 있거든요. 나는 그래도 착하게 살았어. 나는 그래도 뭐 이러면서 하고 있는데 십자가는 어떻습니까? 인간은 죄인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당신은 이 복음을 받아들여야 될 이유가 뭡니까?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우리의 죄를 이 복음을 믿고 회개하고 예수 믿어라.
그러니까는 자신을 죄인이라고 찌르는 게 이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는 사실 순간 충격이라 그럴까, 자신을 좀 부끄럽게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복음을 전하려면 아, 저 사람 복음 전하면 마음이 불편할 텐데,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참된 복음은 인간의 자존심과 도덕적인 의를 깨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상처를 사실은 주는 겁니다. 상처받지 않고 예수를 믿을 수가 없어요. 아, 하나님께서 내가 죄인이구나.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았던 것, 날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모르고 살았구나. 여러 가지로 자신의 그 자존심, 도덕적인 의, 이걸 깨뜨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람들에게 세상을 향해서 거치는 것이다. 좀 우리를 좀 높여주고 인정해주고 내 자존감을 높여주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는 나중에 예수를 믿을 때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하게 높여주시지만 처음에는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내 의와 내 자만심과 내 어떤 교만을 다 내려놓아야만 이 복음을 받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사도 바울은 십자가에 거치는 것이라 그랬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이 십자가의 복음은 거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환영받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희석시켜 가지고 어떤 예수 믿으면 마음 편해집니다, 예수 믿으면 뭐 이렇게 좋아집니다 하면서 세련된 철학, 어떤 번영의 신학, 적극적인 사고방식 이런 것들로 희석시켜 가지고 전하지 않도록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전하는 복음 속에 사람들로 하여금 죄인임을 깨닫게 하는 십자가의 이 거친 날, 좌우의 날성검과 같이 우리는 죄인이고 구원받아야 될 비참한 자리에 떨어져 있고 그것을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가 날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그래서 당장은 거치는 것처럼 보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인간을 구원하는 이 놀라운 복음, 영광스러운 복음에 대한 우리가 감격을 가지고 사도 바울과 같이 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에 거치는 것이 사실은 하나님의 지혜요, 우리 죄인으로 멸망받을 수 없는 인생들을 구원하는 놀라운 영광의 복음인 줄 깨닫고, 하나님, 우리가 복음을 사도 바울과 같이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 세상적으로 온갖 부귀영화로 가득 찬 로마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당당하게 나아갔던 것처럼 저희들도 이 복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부끄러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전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들의 영혼이 죽어있고 그들이 비참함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려서 그들을 향해서 정말 담대하게 이 복음을 전하며 살게 하시고, 나 자신도 죄인된 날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이 십자가의 도를 향한 감격을 가지고 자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빚진 자의 심령을 가지고 담대하게 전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오늘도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는 이 놀라운 진리를 붙들고 한 영혼을 향해서 기회 있을 때 복음 증거하고 예수 자랑할 수 있도록, 십자가를 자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